당신의 목소리로 살고 있나요? 최근 오랜만에 강연을 했다. 시작하기 1분 전까지 심장이 터질 것 같아서 당장 어디라도 숨어버리고 싶었는데 막상 시작하고는 그럭저럭 이어나갔다. 강연이 끝나고 집에 돌아와 기진맥진해 쓰러져 있던 중 유튜브 알고리즘에 이끌려 한 영상을 보게 되었다. 배우 이청아의 채널이었다. 그러고 보니 얼마 전 봤던 드라마 셀러브리티에서 유독 중저음 목소리로 하는 연기가 인상적이었는데 마침 유튜브로 이것저것 검색하다가 그가 자신의 진짜 목소리를 찾은 이야기를 하는 영상에 다다랐다. 이청아는 어렸을 때 데뷔했기 때문에 연기할 때 밝고 발랄하게 하라는 주문을 많이 받았다. 그런데 어느 날 발성 클리닉에 가 이야기를 나눠보니 자신의 목소리가 보통 사람의 평균보다 훨씬 더 저음임을 알게 되었다고. 선생님은 그에게 첼로로 바이올린 소리를 내고 있으니 힘들 수밖에 없었을 것이라고 진단했다. 그 말을 들은 이청아는 그때부터 자신의 목소리로 살기로 결심했다. 이번에 알게 된 건데 오랫동안 말없이 가만히 있다가 나라는 단어를 말할 때 목소리가 그 사람의 원래 목소리에 가장 가깝다고 한다. 그러고 보니 최근 그가 나오는 드라마를 보면서 응? 언제부터 목소리가 저렇게 저음이었지? 의아하다가도 그 목소리가 자연스럽고 듣기 좋다고 생각했다. 역시 나 말고도 많은 사람들이 이전의 높은 목소리보다 지금의 낮은 목소리로 연기할 때 한결 편안해 보인다고 그에게 이야기한다. 다른 사람을 연기하는 와중에도 자신의 본 모습을 지킬 때가 아이러니하게도 최상의 모습인 것이다. 연신 고개를 끄덕이며 영상을 봤다. 때때로 태어난 기질과 정반대로 연기하느라 애쓰는 스스로가 계속 신경 쓰였기 때문이다. 내향성이 매우 강한 나지만 심지어 나와 가까운 주변 사람이라도 그 사실을 알고는 깜짝 놀랄 때가 많다. 타인과 이야기할 때 티를 많이 내지 않고 나의 실제 성격보다 훨씬 더 톤을 업시키고 말을 많이 하며 사람을 대하기 때문이다. MBTI를 통해 E, 외향성과 I, 내향성로 성격을 구분하기 전까지 누군가를 만날 때마다 기가 잘 빨린다 라는 속갯말을 꺼낼 일도 딱히 없었지만 이렇게 철저히 본래 기질을 숨기고 있으니 다른 사람보다 에너지가 두 배나 들었다. 그건 모두 나만 알 뿐이었다. 집에 와 기진맥진해 기절하는 일상. 이게 얼마나 지속될 수 있을까?
마케팅이나 기획 등 사람을 만날 일이 많은 직업을 얼떨결에 가지게 되고서는 이다음 직업은 누군가를 만나지 않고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을 하고 싶었는데 역시 예상만큼 쉽진 않다. 근사한 일들은 누군가와 함께하는 거니까. 다만 버전을 조금 바꿔서 자연스럽게 내 기질과 가장 비슷하게 하는 것을 다음 목표로 삼았다. 침묵을 어색해하는 사람도 있고 내가 지금껏 쌓은 이미지와 달라 나를 불편해하는 사람도 분명 있겠지만 오래오래 일을 잘하고 싶으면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내 체력이 아니겠나. 진짜 목소리를 자각하고 되찾아 나간 과정이 녹록지 않았겠지만 어느 때보다 가장 편안해 보였던 배우 이청아를 보며 생각했다. 내 목소리로 살 것, 내 기질 그대로 자연스럽게 보여주며 살 것. 시간이 걸리겠지만 꼭 해내고 싶다. 오래 즐겁게 일하고 싶으니까. 김규림 저. 매일의 감탄력 중.